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남 무안군 현경면 용정리에 있는 현해로변에 있는 토지 삼백 평 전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상에 지금 토지가 되겠으며 바로 적색 부분이 되겠고 현해로에 접해져 있으며 바로 신대림 주유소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휴농하고 있는 지금 현재의 모습을 여러분께서는 보고 계시며 이곳에 다양한 건축물을 축조할 수 있는 길을 붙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상세한 것은 아래 물건번호를 클릭하시면 전체 영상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에서 여러분께서는 각종 음식점 또 공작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